신혼 필수 아이템 베스트, 신혼부부를 위한 추천 냉장고 리스트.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트. 요즘 냉장고 공간 부족해서 고민 많으셨죠? 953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이제 걱정 끝이에요. 위쪽은 냉장, 아래쪽은 냉동으로 구성된 구조라 사용하기 너무 편하던데요. 독립냉각으로 음식이 신선하게 보관되고 다양한 서랍 기능 덕분에 김치부터 육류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또 에너지 효율 2등급이라 전기료 걱정도 덜어주니 속이 다 시원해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신혼부부에게 딱 맞는 623리터 용량의 양문형 디자인 AI 인버터 덕분에 에너지 효율까지 뛰어난데요. 좌냉동후 냉장 구조로 공간 활용도 최고. 자동 제빙 기능과 정수 디스펜서까지 빠짐없이 갖춰져 있어 너무 좋던데요. UV 청정 탈취로 냄새 걱정 없고 저소음이라 조용하게 사용 가능해요. 음성인식 도어 오픈 기능까지 있으니 진짜 스마트한 생활이 가능하답니다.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삼성전자 비스포크 냉장고 4도어입니다. 가전제품 고민하시는 분들께 딱인데요. 무려 902리터의 대용량이라 가족 모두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너무 좋던데요. 푸드 쇼케이스 기능 덕분에 자주 먹는 음식을 손쉽게 꺼낼 수 있고 AI 인버터 컴프레서로 에너지 효율까지 챙겼어요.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편리함은 덤. 메탈 쿨링 도어와 멀티 냉각 시스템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